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직장인이잖아요. 직장 생활을 현재 23년째 하고 있는 직장인이고, 뭐 여러 가지를 이제 경험하고 겪고, 뭐 승진도 하고, 뭐 자선도 당하고, 뭐 공개 내몰려 보기도 하고, 뭐 좋았던 경험도 있고, 뭐 나름 이렇게 상품을 히트쳐서 정말 그래도 뭐 탄탄대로의 이제 과정에 있었던 적도 있고, 여러 가지들을 이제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와서 느끼는 건 뭐냐? 사람 일 모르는 거다라는 겁니다. 아, 저 친구는 되게 우둔해 보이고 한심해 보이고 능력이 없는 것 같았는데 알고 봤더니 와신상담하고 자신의 색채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조용히 천천히 소리 소문 없이 자신의 내공을 쌓아갔던 인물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되게 잘 나가는 것 같고 되게 멋있고 대단해 보이고 임원도 되고 탄탄대로로 아주 이렇게 고속행진할 것처럼 보였는데 알고 봤더니 어느 시점이 되니까 그 사람의 무능력이 다 까발려져서 롱런하지 못하고 중도에 탈락하는 경우도 많더라는 겁니다. 뭐 주변 상황이 그 사람을 이제 리더로 만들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이 주변 상황을 또 잘 이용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잘 맞아 떨어지면은 정말 영웅이 탄생하는 거고, 뭐 아무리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주변에서 알아주지 못하고 상황이나 타이밍이 맞지 못하면 그걸 자신의 이제 기회로 삼지 못하는 경우도 많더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역사나 아니면 책들을 읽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오래오래 살아남으면, 오래오래 견디고 기다리고 버티면 아주 원하는 것들을 갖지는 못해도 어느 정도 자신이 이제 바라는 모습하고 비슷하게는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뭐 그게 꼭 그 사람이 원하는 모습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뭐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겠지만, 뭐 자기가 원하는 영역 그 안에서 자리매김하고 뭔가 족적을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첫 번째, 살아남아야 된다는 겁니다. 살아남아야 그 안에서 치고받고 싸우든 진흙탕 싸움을 하든 개싸움을 하든 뭘 하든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고서는요, 그 영역에서 일단 나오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패자가 되는 겁니다. 적어도 그 시장 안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내쳐지고 내동댕이 쳐지고 아무리 모멸감을 주고 비참하게 만들고 무슨 지랄 발광을 해도 견디고 버티는 사람은요, 끝까지 끝까지 찍어서 쳐내지를 못합니다. 보통의 직장은요. 물론 중소기업은 아주 다른 얘기입니다. 뭐 대표이사가 있고 직원이 한 대여섯 명밖에 없는 아주 작은 회사에서는 버틴다고 버틸 수 있는 게 안 되죠. 조그마한 회사이기 때문에 사장이 아니면 바로 이 사람이 악랄하게 괴롭히고 가스라이팅하면 이제 법의 테두리가 아니라 그냥 인간적인 감정적인 문제 때문에 못 버텨서 튕겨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중견기업 이상이다라고 하면 뭐 버티고 견디려고 마음먹으면 또 살아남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뭐 특히나 요즘처럼 불황이 심하고 장기 침체를 두고 있는 시기에는요, 어떤 식으로든 살아남는 게 제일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도 살아남으려고 지금 이제 발버둥 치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뭐 임원이다 뭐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있다, 생존하고 있다, 현재 굶지 않고 어딘가에서 일을 하고 있다, 이것 자체가 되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특히나 2024년 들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 사업하는 사람 중에 그냥 숨만 쉬며 산다 라고 얘기하는 그 표현도 나름 괜찮다라는 또 다른 의미의 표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숨만 쉬면서 산다. 아니 그래도 밥은 먹고 산다. 안 굶어 죽는다라는 거죠. 근데 정말 정말 안 좋은 사람들은 안 좋다라고 얘기도 안 한답니다. 많이 어렵다라고 얘기하고 아예 그냥 말조차도 못하는 경우가 많답니다. 저도 저의 이제 고참들이 그렇게 많이 힘든 처지에 내몰리는 사람도 있고, 뭐 지금도 승승장구하고 부사장이니 대표이사니 얘기하면서 정말 정말 잘 나가는 사람도 있고, 참 안타까워하는 그런 이제 처지에 내몰려 있는 사람도 있고, 여러 분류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23년, 24년째 이제 하다 보니 드는 생각은, 아, 뭔가 이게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일취월장 쫙 이렇게 되면 좋겠지만 우리는 인생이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고속도로 아우토반처럼 쫙 가는 게 아니라 가다 보면 비탈길도 나오고 길이 끊겨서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이래저래 우여곡절이 되게 많더라는 겁니다. 그게 직장인이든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뭐든 다 비슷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간 삶이 참 이제 저처럼 이제 직장을 이제 23, 24년째 하다 보면 꼰대죠, 꼰대. 오래된 옛날 얘기만 자꾸 하는 이제 나이든 노땅인데, 이렇게 살면서 이제 한 발짝 물러서서 이제 보는 겁니다. 아, 저 상황에서 저렇게 또 흘러가겠구나, 이렇게 되겠구나. 또 한번 관조하고 기다리고 또 지켜보는 그런 마음도 생기는 것 같고요. 또 이제 아, 대한민국에 사는 많은 민초들, 보통 사람들이 어떤 마음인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은 거죠. 왜냐, 회사라고 하는 곳이 조직 생활하면서 뭐 정말로 완전 이상한 쪽으로 가지만 않으면 왼쪽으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냐 앞으로 직진하냐 돌아가냐, 그게 좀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더라는 겁니다. 뭐 어차피 큰 온실 안에 있으면서 뭐 이래저래 조금 조금 움직이는 걸로는 크게 해를 끼치지도 않고 크게 뭐 두드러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냥 중간만 가면 된다. 너무 뒤치지도 말고 너무 앞서가지도 말고 중간만 가라고 얘기하는 우리의 이제 윗세대들이 하는 얘기가 무슨 말인지 조금 더 알 것 같더라고요. 조금은. 왜냐, 너무 튀면 가지치기 당하고 너무 뒤처지면 뒤에서 이제 또 이제 정리당하니까 한 중간 정도만 하면 조직 생활하는 사람으로서는, 직장인으로서는 오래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비급한 얘기고 좀 창피한 얘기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도 또 살아가는 한 방법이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필요한 게 뭐다? 첫 번째, 살아남아야 된다. 두 번째 뭐다? 회사가 개인에게 언제까지나 끝까지 개인의 모든 걸 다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언제든 이해관계가 달라지면 A라고 하는 곳에 있다가 B로 보내기도 하고 C로 보내기도 하고 서울에 있다가 저기 끝 제주도로 보내기도 하고 땅끝마을 해남으로 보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모든 것을 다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라야 직장인과 회사가 함께 하는 거죠. 그리고 이해관계가 틀어지면 언제든지 결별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직장에서 30년을 다녔고 40년을 다녔고 20년을 다녔다 하더라도 이제 종착지가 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회사랑 이제 빠이빠이하고 이제 헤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새같이 100세 시대, 120세 시대에 정년 끝나고 나면 일을 안 하냐? 그 이후에도 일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뭘 해야 될까? 라고 이제 저도 이제 제 스스로에게 이제 계속 이제 질문하고 묻는 거죠. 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직장 생활을 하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내가 어떤 삶을 살지, 내가 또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어떤 재능을 좀 계속 키워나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 생각들도 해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는 겁니다. 부지런히, 착실하게, 성실하게 뭔가를 좀 만들어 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하는 거죠. 직장인이지만 언제든 매일같이 내가 내 이름을 걸고 내 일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마음먹는 중입니다. 비록 직장인이지만 언제든지 1인 기업가다라는 마음으로 뭔가를 좀 하고 좀 열정을 쏟아부어야 되고 너무 과하지도 너무 덜하지도 않게끔 속도 조절도 하고 완급 조절도 하면서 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더욱더 하게 되는 거죠. 아주 지엽적인 그 상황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판단할지 고민할 필요도 있고, 또 한 발짝 물러서서 전체적인 흐름이나 방향이나 전략을 또 어떻게 짜야 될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더라는 겁니다. 망원경과 현미경을 같이 가지고 있으면서 언제든지 상황에 맞게끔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들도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직장생활을 지금 이제 2024년이니까요. 2024년째 하고 있는 건데, 뭐 앞으로 10년 더 하고 15년 더 하고 뭐 점점 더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끝까지 하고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 물론 그게 제가 바란다고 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 거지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그 직장생활을 하면서 저는 제 나름의 역량을 또 키워나가야겠죠. 그러면서 또 살아가야 된다라고 지금 이제 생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경제뉴스 보면서, 이래저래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면서, 그러면서 무던히 부지런히 또 배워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뭐 언제든지 스스로 자기 두 발로 자기 힘으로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스스로의 내공, 스스로의 힘을 길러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려봅니다. 아무쪼록 이 힘들고 어려운 시국에 자신의 재능을 잘 키워서 잘 축적해서 오래오래 일하고 오래오래 자신의 존재감을 잘 드러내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